오늘 소개할 책들은 제 기준 제가 읽고 눈물 펑펑 흘렸거나 울컥했던 소설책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잘 웁니다. 옆에 울고 있는 사람만 봐도 울고 애니메이션 보고도 울고 그렇습니다. 이 소개할 소설책들에는 새드 엔딩이어서 당연히 슬픈 것도 있고 해피엔딩이지만 감동적이어서 울컥한 책들도 있어요. 7권이고 한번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는 최은영 장편소설 밝은 밤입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힘든 삶을 살아가는 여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인물들 모두가 사연이 많고 인물 한 명 한 명 모두 가슴 저리게 해요. 이별하고 다시 만나고 또 다시 이별하고 읽는 내내 가슴 절절하고 울컥울컥합니다. 아름다운 문장들이 많고 가슴 아프기도 하고 이 책으로 또 위로를 받기도 하는 그런 소설책입니다. 두 번째는 백희성 장편소설 빛이 이끄는 곳으로입니다. 이 책의 띠지에 다 읽기 전까지 도저히 멈출 수 없었다 이런 글이 적혀 있는데요. 진짜 맞는 말이에요. 제가 이거를 지난달에 읽다가 포기를 하고 이번 달에 다시 읽은 거거든요. 근데 정말 몰입해서 방해받기가 싫더라고요. 그 정도로 재밌게 읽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책이 미스테리 책인가 싶었는데 아니었어요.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여기 나오는 프랑스와와 아나톨의 일기를 읽으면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저립니다. 이 둘의 관계와 그리고 그 둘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알게 되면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 울컥하게 되는 감동적인 소설책입니다. 세 번째는 차인표 장편소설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입니다. 이 책은 일제강점기 시대 위안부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초입 부분에는 호랑이 마을의 순이와 용이 그리고 훌쩍이 이 셋의 우정과 사랑으로 시작하는 이 동화 같은 소설은 읽다 보면 우리의 아픈 역사를 다시 되새기게 해주는 그런 소설책입니다. 차인표 작가님이 유퀴즈에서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책에서라도 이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책 속에서 일본 군인 가즈오가 나오는데 그 가즈오가 일본의 헛된 희망 때문에 희생된 사람들에게 사죄하고 그리고 순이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의 가즈오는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호랑이 마을과 순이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용이를 기다리고 있는 훌쩍이도 그들의 잔인함 앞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순이와 용이는 그 뒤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게 되겠죠. 이 책에선 여전히 일제강점기 시대이고 우리는 나라를 잃어가고 있으니까요. 너무 마음 아파요. 그래서 읽다 보면 눈물이 펑펑 흐르고 꼭 다시 한번 또 읽어봐야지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소설책입니다.
네 번째는 조조 모예스 장편소설 Me Before You입니다. 워낙 유명한 책이고 영화로도 제작된 소설이죠. 윌과 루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로맨스 소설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늘 해피엔딩일 순 없죠. 더군다나 윌과 루는 평범한 상황에서 만난 게 아니니까요. 비 오는 날 윌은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전신마비가 되었고 루는 윌의 간병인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윌은 자신의 처지 때문에 안락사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 둘은 서로에게 사랑에 빠지고 서로를 생각하게 됩니다. 루와 윌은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저는 이 엔딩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마지막 그들의 선택에 눈물이 나지만 아름다운 로맨스 소설입니다. 이 책은 이설 첫 데뷔작 소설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 46일입니다. 이 소설은 슬픕니다. 그냥 엄청 슬픕니다. 내용이 쉽고 책이 얇아서 가독성이 좋거든요. 이 책은 시한부 판정을 받은 여자와 그걸 옆에서 함께 견뎌내는 남자의 이야기인데 조금 뻔한 내용이지만 새드 엔딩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너무 슬퍼요. 너무 슬프고 제가 이 뒷부분은 거의 책을 잡고 이렇게 오열을 했거든요. 오열을 했는데 아무튼 엄청 슬퍼요. 슬픈 책이고 이 책이 2권이 또 나왔는데 저는 1권만 추천드립니다. 슬픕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인데 수상한 한의원. 배명은 장편소설 수상한 한의원입니다. 엄청 재밌게 읽었거든요. 이 책은 서점 가서 제목만 보고 그냥 구입을 했어요. 그런데 귀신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고 봤더니 이 책 표지에 여기 지붕에도 귀신이 앉아있고 이 입구에도 이렇게 귀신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책 내용이 되게 시트콤 같아요. 재밌어요. 내용도 좀 웃기고 여기 주인공 승범이라는 한의사가 나오는데 완벽한 척 하는데 되게 엉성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귀신들이 한몫을 합니다. 귀신들의 이제 한을 들어주고 그 한을 치유해주고 하는 그런 힐링 소설이에요. 그래서 이 귀신이 나오지만 무서운 책은 아니에요. 공포책은 아니고 그냥 힐링 소설입니다. 그런데 재밌고 이 시트콤 같은 소설이 마지막에는 엄청 저한테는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후반부는 이렇게 자꾸 엉엉 울었습니다. 엄청 재밌게 읽었고 후속작이 나오면 좋겠어요. 이 뒤가 약간 열린 결말로 끝나는데 후속작이 나오면 좋겠어요. 재밌게 읽었습니다. 마지막은 TJ 클룬 장편소설 벼랑 위의 집 아서와 선택된 아이들입니다. 이 책은 제 최애 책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판타지 소설책이고요. 10번을 넘게 읽었는데 읽을 때마다 재밌고 같은 포인트에서 눈물이 납니다. 제 힐링책이에요. 슬픈 책은 아니고 진짜 찐 판타지 소설이에요.
이 책은 그 라이너스라는 남자 주인공이 마법 아동을 관리하는 디코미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고 경영진으로부터 기밀 업무를 받아서 마르시아스 섬에 있는 마법 아동들을 관리하라는 그 명령을 받고 그 섬으로 떠나게 됩니다. 거기서 벌어지는 일들이 담겨 있는데 가슴 따뜻한 소설이에요. 우정과 사랑이 담겨 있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 집의 의미를 찾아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는 그 라이너스와 마법 아동 탈리아가 뒤에 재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서 항상 제가 울컥울컥 하거든요. 너무 그 장면이 행복하고 사랑스러워 보여서 눈물이 납니다. 추천합니다. 이렇게 제 눈물샘을 자극하는 소설책 7권이었습니다. 제 감정과 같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되게 감동적이게 읽은 책들이거든요. 또 열심히 독서해서 추천드려볼게요. 열심히 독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